삼성전자가 반도체 생산의 핵심 조직인 글로벌 인프라 총괄을 경기도 동탄에서 평택으로 이전한다. 이는 차세대 메가 팹 중심으로 반도체 생산 전략을 재편하며 평택 캠퍼스를 반도체 생태계의 중심 기지로 육성하려는 구상으로 풀이된다. 십칠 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디에스 부문은 글로벌 인프라 총괄 조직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평택으로 이전하기로 확정했다. 해당 조직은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에너지 관리, 설비 투자, 안전 환경 관리 등 전반적인 인프라를 책임지는 핵심 부서로 반도체 생산의 시작으로 불린다. 그동안 동탄에 위치했던 이유는 기흥, 화성, 평택을 잇는 반도체 벨트의 중심부의 자리에 각 시설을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평택 캠퍼스의 중요성이 갈수록 부각되면서 평택 이전이 결정됐다. 평택 캠퍼스는 부지 면적 약 이백팔십구만 평방미터, 약 팔십칠만 평로, 축구장 사백 개 크기에 달하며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생산시설로 꼽힌다. 현재 디램과 삼디낸드 생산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최첨단 파운드리 공정을 위한 삼 나노미터 gate all around 지에이에이 생산이 진행 중이다. 향후 평택은 피사라인의 첨단 낸드 디램 양산 시설과 함께 피오라인 투자가 검토되며 연구개발 알앤디 양산 후공정을 통합하는 반도체 클러스터화 전략의 중심이 될 전망이다. 삼성전자의 이번 결정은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열리는 글로벌 전략회의에서도 주요 안건으로 다뤄질 것으로 보인다. 이번 회의는 디에스 부문뿐 아니라 모바일 엠엑스, 영상 디스플레이 브이디, 생활가전 디에이 사업부 등 각 부문이 차례로 참석하는 글로벌 임원단 회의다. 반도체 업계는 삼성전자가 디램 가격 하락에 대응하는 전략, 수익성 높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중심으로 생산 구조 재편, 독자적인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 미국 반도체 보조금 수혜 이후 현지 생산 물량 점검 등을 논의할 것으로 보고 있다. 디램 가격은 올해 정점을 찍고 내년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된다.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주요 기업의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 확대로 이천이십오 년 가격 상승 전망이 있었으나 시장 변화로 내년 상반기에는 가격 하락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이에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생산량을 현재보다 이 배 이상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파운드리 사업에서는 이 나노미터 차세대 선단 공정 개발과 함께 오 나노미터 중기 공정, 칠 나노미터 초기 공정에 대한 투자도 병행하며 수익성을 확보하는 전략이 유력하다. 이번 글로벌 인프라 총괄 이전은 평택 캠퍼스를 중심으로 한 삼성전자의 장기 반도체 전략을 뒷받침한다. 업계 관계자는 평택은 연구개발부터 양산, 후공정까지 통합하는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허브로 성장할 것이라며 삼성이 고부가가치 제품과 첨단 기술력을 중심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